Здравствуйте, 아, спасибо. 안녕하십니까. 성상훈의 국내 정세 분석입니다. 저, 제 뒤쪽에 보이는 데가 저기가 레닌 광장입니다. 레닌 광장. 아, 레닌 광장 길 건너가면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신호등에 숫자가 이렇게 돼 있어요. 어, 그리고 여기는 <clears throat> 물건 훔쳐가고 이런 거 없어요. 예. 그리고 차가 사람이 지나가면 <clears throat> 차가 무조건 서. 그러니까 유럽이나 미국에서 이게 사람 우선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어, 막 저기 사람 지나가는데 차가 막 지나가고 그런 거 없으면, 중국은 뭐 사람이 지나가든 말든 쌩쌩 달리는데 여기는 중국하고 완전히 틀립니다. 어, 저 앞에 보이는 게 이제 레닌 동상이고요. 조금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레닌 동상이 있고 여기가 레닌 광장입니다. 야쿠츠크 시의 메인 어, 광장인데 저기 이공이오 쓰여 있는 데가 저 정면에 열두 시 방향에 보이는 건물이 구청사, 야쿠츠크 시의 구청사고, 어, 요쪽에 보이는 게 이게 신청사입니다. 신청사고, 어, 여기는, 어, 다시, 어, 어, 여기 광장에서 뭐, 뭐 학생들 그냥 뭐 밤새도록 뭐 저기 이거 저기 뭡니까, 저 뭐 타고 다니는 거 저기 뭐라 스케이트가 아니고 <clears throat> 저 오토바이도 아니고 뭐 저 카트, 전동 카트 타고 다니고, 여기서 뭐 축구도 하고 뭐 배드민턴도 치고. 제가 어제 밤 열한 시 넘어서 와보니까 여기가 늘 하늘이 이렇습니다. 늘 여기서 조금 어두워지면은 밤 열한 시 열두 시고, 조금 밝아지면은 낮이고 뭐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밤에 잠 안 오고 하니까 애들 뭐 자동차에서 음악 크게 틀어놓고 여기서 춤도 추고, 어, 저 앞에 정면에 보이는 건물에 보니까 저녁에 불이 켜져서 들어가 보니까 나이트클럽이에요. 나이트클럽 몇 시까지 하냐 하니까 뭐 세 시, 밤 세 시까지 한다 그러고, 어, 그리고 아니야, 쩌들어서 보이지? <laughs> 어, 친구들이 어, 희한하게 한국인들을 알아봐요. <clears throat> 중국인, 일본인, 한국인을 이, 이, 이 사람들이 구분하기 힘들 건데 알아보고 와가지고 <clears throat> 한국인이냐 물어보고, 아, 막 친한 척하고 <laughs> 손 흔들어주고, 어, 그렇습니다. 어, <laughs> 나, 나 깜짝 놀란 게 <laughs> 여기 나이트클럽 무슨, 어, 우리로 치면 호프, 호프 있죠. 그 호프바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새벽 두 시, 세 시까지도 이렇게 <laughs> 한다고 하니까 여기가 무슨 공산주의 전체주의라고 하는 거는 말이 안 되고요. 그냥 길거리에도 그냥 자유롭게 다닙니다. 여기 교차로인데 신호등이 없어. 그냥 여기 보시면 신호등이 없습니다.
교차로인데 신호등이 없어. 그냥 알아서 뭐 한쪽 차선에서 가고 한쪽 차선에서 오고 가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같으면 요 정도 거리 같으면 신호등이 있어가지고 어 신호등이 있어야 되는데 신호등이 없어요. 어. 저 앞에 보이는 게 사원, 뭐 성당 같은데, 어, 제가 저기까지는 못 가보고, 지금은 어, 제가 저희가 조금 전에 하, 한국인이 하는 그 수라상이라는 식당에서 음식을 먹었습니다. 거기 가서 보니까 한 백 명 정도 들어가는 공간인데 거기에 손님들이 대부분 여성입니다. 아, 여성이고, 어, 남성들은 여성들이 데리고 오면은 남자친구를 데리고 오죠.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그렇고, 그 왜 그런가 보니까 한국 문화가 아기자기하고 오밀조밀하고 어, 뭐 그런 문화다 보니까 여성들이 그래 좋아한대요. 어, 그래서 뭐 식품 박람회를 하니 한국 관련 박람회를 하면은 거기에 오는 사람들의 거의 구십 퍼센트가 어, 여성, 현지 여성들이라 그러고 한 십 퍼센트는 남자인데 여자들이 데리고 와가지고 야 가방 좀 들고 있으라면 <laughs> 가방 들고 있고 뭐 <laughs> 그런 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에 이제 고추장, 된장 이런 한식의 장은 중국을 통해 가지고 이쪽에 들어오는데요. 지금 한국에서 어, 이쪽으로 들어오는 물류망이 지금 차단돼 가지고 어, 그렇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 여기 마트 갔더니까 까르보나 우리 저기 불닭볶음면도 있고 뭐 꼬꼬면도 있고 컵라면, 삼양 뭐 다, 다 있어요. 지금은 여기 뭐 여기 지금은 제 여기 뭐 왔냐면은 라면 카페가 있대. 문 저쪽 아니야? 문, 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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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커피집이. 여기. 이거는 여기 마을버스. <laughs> 마을버스. 그러니까 여기 뭐 제가 카메라 들고 그 저기 돌아다닌다고 해가지고 뭐 이렇게 시비 걸고 하는 사람들 없습니다. 예. 그 처음에는 저도 여기 뭐 러시아 사정을 모르니까 첫날, 둘째 날, 뭐 셋째 날까지는 어, 카메라 들고 돌아다니고 하는 걸 좀 제가 꺼렸습니다. 예, 왜냐면 뭐 처음에 들어와가지고 현지 사정도 모르는 상태에서 카메라 끄집어냈다가 이게 제가 불이익을 당하면 다른 같이 온 팀들이 불이익을 당할 수가 있으니까 눈치를 좀 봤는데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없고 카메라 들고 다니면 관광객이다 싶은데 어 스타일이 한국 사람이고 와가지고 까레이냐 물어보고 어 뭐 와가지고 뭐 그래 한국인이다 뭐, 어, 뭐 뭐라 뭐라 하는데 뭐 좋다고 막 여기 뭐 경비원도 야 어디서 왔냐 물어보고 저기 한국에서 왔어요 이러면 아 그 까레이 뭐, 뭐 하고 엄지척 엄지척 해주고 한국을 너무 좋아합니다. 이쪽 이쪽 분들이. 아 그렇습니다. 에, 오늘 여기 라면 카페 왔는데 라면 카페 쉬는 날인가 봐. 예.
예. 어, 여기에 버스들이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뭐 여기가 뭐 공산주의 전체주의 하는데 여기 도 저기 보십시오. 지금 무단 무단으로 그냥 유턴하고 막 하잖아요. 똑같아, 한국하고. 무단으로 유턴하고 하는 거 보면은, 그러니까 여기가 무슨 공산주의다 전체주의다 뭐 그런 거 없고요. 일반 국민들은 그냥 자본주의 예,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와가지고 뭐 공산주의 이야기하면 미친놈 취급당합니다. 예. 뭐 사회주의 이런 거 하면은 그런 거 왜 하니? 우리가 옛날에 해가지고 할아버지 할머니 죽고 어, 나라 경제 박살났는데 어, 그런 거 왜 하니? 한국 애들 좀 이상한 애들이다. 뭐, 뭐 그런데 한국 좌파들 보고 미친놈들이라고 욕한다고 합니다. 예. 어, 여기 야쿠츠크 시가 지금 한 이십육 도 정도 됩니다, 지금. 근데 여기는 습도가 없어요. 습도가 없, 없으니까 사람이 지치질 않습니다. 아, 근데 선선해요. 바람이 선선하게 불어가지고, 어, 선선하고, 겨울에는 한 삼십오 도, 사십 도 내려가는데 습도가 없으니까 우리나라의 영하 십 도, 십오 도보다 훨씬 더 추, 어, 덜 춥다고 합니다. 아, 네. 아, 자, 지금, 아, 제가 어디를 가냐면 이제 라면 사러 데일리, 데일리 마트로 가는데, 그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편의점 같은 건데, 어, 뭐 한 서너 평? 뭐 서너 평 되는 공간에 이제 뭐 중국산 물건도 있고 한데, 우리나라 팔일오 콜라 같은 거를 내수용에서는 안 팔리더라도 여기 수출용으로 이게 만들어가지고 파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팔일오 콜라. 그 왜냐면 여기 콜라가 중국산인데 김 빠진 콜라야. 그것도 뜨거운, 뜨거운 김 빠진 콜라.
아, 여기 이렇게 네, 그늘 그늘 맛.
뭐 뜨거운 김 빠진 콜라. 아, 그러니까 어, 여기 김치도 한국 김치가 아니고 중국산 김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하고 물류가 이제 화-, 어, 뚫리면은 그냥 본물 터지듯이 들어올 것 같아요. 여기 한국 제품이라 하면은 사람들이 막 그냥 너무너무 좋아한답니다. 예, 일단은 뭐 여성, 여성들이 좋아하니까는 뭐 남, 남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따라가는 거지 뭐. 한국하고 똑같지 뭐. 어, 한국도 저기 모든 경제권을 여성이 쥐고 있는데 <laughs> 나 여자가 가자고 하면 남자는 뭐 따라가지, 남자들이 찾아다니고 하진 않는데, 여기도 좀 한국 관련 뭐 그런 식품 행사 무슨 뭐 뭐, 뭐, 뭐랍니까, 마사지 뭐 그런 박람회, 뭐, 뭐, 뭐라네, 스킨케어, 뭐 미용 뭐 그런 박람회 같은 거 뿐만 아니라 한국 관련 박람회는 여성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아, 그래 된다고 합니다. 날씨는 이게 좋은데 구름이 항상 저렇게 깔려 있습니다.
어, 대자연이 느껴지는데 이게 하늘이 그냥 손에, 구름이 손에 잡힐 것 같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이게 하늘이 높다고 하잖아요. 여기는 그냥 바로 이렇게 붙어 어, 있는 거고, 이게 해가 늘 요런 식이야. 해가 막 태양이 딱 뜨고 그보다는 구름에 한번 딱 이렇게 어, 가려가지고 이렇게 어, 비치니까 해가 뜬 건지 안 뜬 건지, 뭐 밝아지긴 밝아지는데 뜬 건지 안 뜬 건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아, 대형 쇼핑센터 같아요. 사람들 뭐 들어가고 하는 거 보니까 쇼핑센터 같은데, 아, 여기 뭐 여기 자유가 넘칩니다. 아, 돈도 넘치고, 아, 여기 물가는 아까 저기 한국 어, 가서 내가 갈비탕 먹었는데 한 구천 원 정도? 근데 고기가 튼실해요. 아, 고기가 튼실하고 고기를 많이 넣어주더라고요. 뭐 여기 살기 좋습니다. 근데 겨울철에 안 살아봐서 모르겠는데 뭐 한국인이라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해코지하고 위압감 주고 이런 거 없고, 아, 그러니까 러시아하고 한국하고는 이게 뭔가 경제교류 비즈니스 할 게 많아요. 말, 많고. 그러니까 괜히 뭐 우호국가 비우호국가 나눌 필요 없고, 한국 기업들이 어, 러시아하고 이렇게 빨리빨리 경제 교류를 할 수 있도록 어, 빨리 저 외교부에서 이게 어, 비우호국가 지정 이거 해제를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이 지금 한국에서 여기 들어오려면 카드도 안 돼. 카드도 막혔어. 그리고 또 뭐가 안 되냐면 송금도 안 돼요. 그리고 시중에서, 한국 시중에서, 시중은행에서 루블화를 취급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올 수가 없지. 나 여기 달러를 갖고 와가지고 여기서 현지 공항에서 이제 달러를 환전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빨리빨리 해소해주면은 여기는 한국 물건만 들어오면은 그냥 뭐 미친듯이 팔릴 그런 기세입니다. 자, 이게 이십 분이 넘어가면은 이거 유튜브로 올리기가 힘들어. 그래서 내가 일단 끊고 조금 있다가 다시 촬영하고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뵙겠습니다.